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아가서 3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오늘 말씀은 술람미 여인이 사랑하는 솔로몬을 간절히 찾고 만나는 장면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수시로 보고 싶어집니다. 보고 또 보고 싶어지죠. 방금 만나고 헤어졌는데 금세 또 보고 싶어집니다. 함께하면서 몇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다가 헤어졌는데 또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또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전화를 해서 한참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사랑의 특징입니다. 1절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것은 술람미 여인이 하는 말입니다. 침상에서 솔로몬을 찾았다고 말합니다. 왜 밤에 침상에서 사랑하는 자를 찾았을까요? 함께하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그의 손길을 느끼고 싶어서 찾았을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포도원을 지키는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씻고 저녁을 먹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생각이 나는 것이죠. 아니면 솔로몬과 밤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있다가 침상에 누웠을 때 비로소 생각이 난 것이죠. 2절입니다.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래서 술람미 여인은 침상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솔로몬을 찾습니다. 하지만 만나지 못합니다. 순찰하는 사람에게도 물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러다가 드디어 솔로몬을 만나게 됩니다. 4절입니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여인은 솔로몬을 만나게 되자 그의 손을 붙잡고 집으로 옵니다.
자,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뭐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겠어요? 죄투성이고 벌레와 같은 존재인데 말이죠. 그런데 그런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짝사랑이 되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면서 문을 열어달라고, 내가 너와 교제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문을 부수고 들어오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마음 문을 열고 모셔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이죠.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사랑함으로 그를 간절히 찾아서 자기 집 은밀한 내실로 영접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사랑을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면 질투하시고 답답해하십니다. 하나님은 무감각한 신이 아니죠. 감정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순수하고 예민한 사랑의 감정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그 사랑에 반응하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사랑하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귀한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를 찾게 됩니다. 축복의 길도 열립니다. 그러므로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찾은 것처럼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그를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멀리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의 현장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사랑하는 솔로몬을 간절히 찾고 또 만난 것처럼, 그리고 그를 놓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